고대 투르크 연맹의 부족들, 카를룩. 중앙아시아의 심장부에서 한 부족이 신앙과 권력의 교차로에 섰습니다. 그들은 고대 전통을 고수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운명을 받아들일 것인가. 이것은 새로운 시대의 건축가인 카를룩 부족의 이야기입니다. 카를룩 부족은 팔 세기에 중앙아시아 전역에서 권력을 휘두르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불교와 텡그리교에 헌신했지만 십 세기에 이슬람을 받아들이는 기념비적인 결정에 직면했고, 이는 그들의 문화적, 영적 정체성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서기 팔백사십 년에 카를룩족은 최초의 무슬림 투르크 국가 중 하나인 카라칸드 제국을 건국했습니다. 이 제국은 변화의 등대가 되어 투르크 전통과 이슬람적 가치를 융합해 이 지역을 재편했습니다. 실크로드를 따라 위치한 카를룩족은 전략적 위치를 활용해 무역과 문화 교류를 촉진했습니다. 그들의 시대에는 예술, 건축, 학문이 번성했고 중앙아시아의 기념물과 유물에 새겨진 유산을 남겼습니다. 카를룩족은 신앙과 야망을 통해 투르크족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재정의했습니다. 그들의 유산은 중앙아시아 역사에 새겨져 지속되었습니다.